오늘 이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입니다. 됐습니까? 자, 우리 정적분의 윗끝이나 아래끝 또는 피적분 함수의 적분 변수 이외의 변수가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얘가 적분 변수 t잖아. 맞지? T 이외의 문자들이 여기에 있거나 혹은 이쪽에 있거나 되겠습니까? 혹은 t 이외에 문자들이 여기 있고 여기 있거나 됐습니까? T 이외에 문자가 여기 있는 거 됐어요? T 이외에 문자가 여기 있는 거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때까지 x로 많이 썼는데 굳이 얘를 integral a에서 x까지 ft의 dt라고 하냐면 얘를 이제 적분을 할 거 아니야, 맞지? Ft를 적분하면 얘는 large ft가 되고 정적분의 정의에 의해서 x 이렇게 만들잖아요, 맞죠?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large fx가 되고 더하기 large fa가 되니까 결국은 얘를 정리해보면 이 녀석이 뭐가 되더라? X에 관한 식이 됩니다. 되겠습니까? 아, 얘가 x에 관한 식이 돼요. 그러니까 나는 얘를 뭐 할 수 있다? X에 대해서 뭐 할 수 있다? 미분할 수 있다. 되겠습니까? 일부러 여기 놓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얘를 뭐 해서 미분을 해버리면 결국 얘를 미분한 것과 같으니까 뭐가 되더라? Fx가 되더라. 이렇게 이제 우리가 풀어나갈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 주어진 함수들이 정적분은 주어져 있는데 이제 자주 나오는 것들은 변수가 다 어디에 있을 거야? 여기 위주로 있을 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 변수들을 보고 아, 이 식이 누구에 관한 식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됐어요? 자, 그때 이렇게 혹시나 뭐 a에서 x까지 fx dx 이렇게 해버리면 dx인데 여기도 x잖아요. 맞죠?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식입니다. 됐습니까? 변수의 문자와 여기 윗끝 아래끝의 문자는 같을 수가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 a에서 b까지 ft의 dt의 값은 일반적으로 실수이지만 ab의 적분변수 t가 아닌 다른 변수 x가 있으면 누구라고? X에 대한 뭐가 된다고? 함수가 된다고. 되겠니? 그래서 우리는 이걸 x에 대한 함수로 만들어야지 뭐 할 수 있어? 앞에 거랑 연결해서 뭐 할 수 있다? 미분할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모양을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가 편하게. 그럼 결국은 적분 변수 A, B에 적분 변수가 아닌 다른 문자가 있다면 우리는 무조건 뭐 해야 돼요? 적분하라는 게 아니라 미분하라는 의미입니다. 되겠습니까? 오케이, 이해되니? 그래서 미분과 적분의 연결 고리가 되는 거고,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현상. 됐습니까? 이렇게 만드는 걸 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되겠습니까? 모든 문제가. 되겠니? 고등학교 문제는 이렇게 방향성이 정해진 거여서. 자, 그러면 얘 한번 볼게요. 2번. 자, 우리 금방 한 거잖아요. 맞죠? 자, 우리 이거 다 별표 쳐야 되고요. integral a에서 x까지 ft의 dt라는 건 우리는 생각하는데 요 안에 있는 식이 쌤이 따로 얘기는 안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책에 잘 표시해. 얘가 누구에 관한 식이라고? X에 관한 식이라고. 됐습니까? 이 x에 관한 식을 다시 x에 대해서 뭐하라? 미분하라. 즉 인마가 나타나면 무조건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돼. 요 모양이 나타나면. 되겠습니까? 무조건 미분하는 겁니다. 놔두고 푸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뭐가 되더라? 안에 있는 모양 그대로 나타나더라. 됐습니까? 그럼 이렇게 integral a의 x에 tft dt 이 식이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얘 뭐라고 생각해야 돼요? 아, 이 식이 x에 관한 식이구나. 나는 뭘 해야 된다? 미분을 해야 된다. 그럼 미분을 합시다. d dx. 그럼 미분을 하면 아까 얘기했잖아? 안에 있는 모양이 그대로 뭐만 바뀌어서? 변수만 바뀌어서 나오는 꼬라지였잖아요. 맞죠? 그럼 얘도 요거 안에 있는 녀석이 여전히 뭘로 변수? X로 바뀌어서 그러면 x, fx가 되더라. 이렇게 되겠습니까? 안에 게 복잡하게 되어 있더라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아, 요 안에 있는 모양이 그대로 뭐가 바뀌어서? 문자만 바뀌어서 나오더라. 기억하시면 됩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럼 두 번째 녀석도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 두 번째는 잘 나오진 않지만 첫 번째에 비해서는 그래도 우리는 똑같이 integral 이번엔 x에서 어디까지? X 플러스 a의 ft의 dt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얘 어떻게 하라고? 얘를 뭐해서? 적분해서, 맞니? X에 x 플러스 a를 집어넣고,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large f x 플러스 a 빼기 large fx 이렇게 될 거잖아, 맞지? 그럼 이 상황에서 나는 얘를 뭐하라?
미분하라. 되겠습니까? 그럼 미분을 해버리면 결국 인마를 미분한다는 얘기잖아요. 맞죠? 미분하면 뭐가 돼요? F x 플러스 a 빼기 f a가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되겠습니까? 이해되니? 그럼 얘도 똑같이 이 안에 얘들아 맞아요? 여기 얘와 얘가 있어서 얘를 집어넣은 녀석에서 얘를 집어넣은 녀석은 뭔다? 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그냥 외우려고 하면 좀 복잡하니까 <clears throat> 나중에 여러 번 연습을 하면 자동으로 될 건데, 얘랑 얘 차이는 얘는 둘 중에 하나는 상수고 하나는 뭐야? 변수, 미지수예요. 맞죠? 얘는 둘 다 뭐가? 미지수가 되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온다. 차이만 생각을 하고 되겠어요? 그 과정은 밑에 또 설명이 되어 있을 거니까 되겠니? 정리 한번 하세요. 그 다음에 3번은 얘가 문제 푸는 방법을 적어 놓은 거예요. 알겠죠? 유형인데 이거를 굳이 우리가 쌤이 설명하지 않고 좀 이따 문제 풀면서 왜 그렇게 풀어야 되는지 쌤이 3번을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지금은 그냥 넘어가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번 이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 자, 우리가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integral a에서 x까지 fx, 미안, ft dt. 그럼 얘 정리하면 얘 미분 적분해서 ft에 a에서 어디까지? B까지고 large f b에서 아, 미쳤네 너 진짜 하기 싫은가 봐. 영상 이렇게 하기 싫다 이런 말이 올라가면 안 되는데 맞지? 선생님으로서 아! 하고 싶어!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laughs> 누가 보면 진짜 미친놈이라 그럴 거 아니야, 맞지? 혼자 막 씨부리고 너는 아무 애들이 있는지도 없는지도 안 보이는 상태에서 혼자 아! 이러면서 자, 여기에다가 뭐라더고? 임마 x-1a분의 1에 limit x가 어디로 간다? A로 간다를 붙이면 그럼 결국은 임마식에다가 얘를 붙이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그 식이 limit x가 a로 갈 때 x-a분의 요마가 올라가는 거잖아, 맞지? 그럼 large fx 빼기 large f a가 될 거예요. 맞나요? 그러면 임마 위아래 모양이 뭐 한 거야? 같은 거네, 맞지? 그리고 극한값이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Large f prime a가 되고 small f a가 되겠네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극한으로 표현되면 x가 있긴 하지만 맞나요? 극한을 앞에 추가시키게 되면 뭐가 나오더라? FA가 나오더라. 기억하셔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극한이면 FA가 되고 됐어요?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A랑 X 플러스 A인데 그 차이만큼 여기 있는 거기 때문에 똑같이 뭐가 나와? FA가 나오더라. 되겠니? 그래서 우리는 얘는 굳이 암기하지 않고요. 할 때마다 식을 어떻게 바꿔서 적을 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여러분이 익숙해지면 얘를 당연하게 FA라고 받을 테니까. 그럼 지금 암기해야 되는 건 뭐예요? 앞에 배웠던 첫 번째 식. 되겠습니까? 변수가 미수에 포함되어 있어서 그 말은 뭐하면 항상 미분해야 되고, 미분하면 뭐가 나오더라? 안에 거에서 문자가 바뀌어서 나오더라는 거지. 되겠습니까? 이해돼요? 그래서 책에 표시해놓고 선생님 미리 얘기하지만 얘는 암기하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나도 너희들한테 암기하지 않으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나도 안 외우고 있어 이거. 굳이 외울 필요 없는 거여서. 됐어? 자, 그럼 여기 이거 통해서 여기 있는 문제가 다 있는 거예요. 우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아까 전에 얘기했던 뭐라고요? 문제 푸는 방법적인 것들. 됐습니까? 자, 해석의 문제니까 해석을 해가면서 우리 한번 풀어봅시다. 자, 1번 한번 볼게요. 자, 뒤에 fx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뒤에 얘가 주어져 있어요. integral 0에서 1까지 ft의 dt 맞니? 그럼 정적분의 결과는 항상 뭐라고요? 상수라고. 맞니? 그럼 내가 integral 0에서 1까지 ft의 dt가 상수니까 내 마음대로 얘를 k라고 놔도 돼, 안 돼? 되는 거지. 그럼 얘를 k라고 놓는 순간 누구도 k로 놓는 거야? Fx가 누구? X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얼마? 4k 이렇게 되는 거고. 맞나요? 자, 내가 얘를 k로 놓는 순간 fx가 만들어지고 맞나? 그러면 나는 fx가 얘니까 얘를 다시 어디에 대입할 수 있어요? 여기에 문자 바꿔서 뭐 할 수 있다? 대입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세 번째는 뭐가 만들어져?
integral 0에서 1까지 얼마? T세제곱 마이너스 3t의 제곱 플러스 얼마? 4k의 dt가 뭐가 되더라? <clears throat> K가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얘를 이제 직접 적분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다 주어진 조건이에요. 알겠죠? 1번 하나를 만듦으로써 2번도 나오고 3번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처음이니까 여러분들도 문제 풀면서 다 뭐해? 적어. 알겠지? 그러면 얘 적분합시다. 적분하면 얼마? 4분의 1 t의 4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4k t의 0에서 어디까지? 1까지 했는 게 얼마라고? K라고. 그럼 1 집어넣으면 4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4k가 얼마? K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잖아. 맞지? 이해되니? 그러면 여기서 K값 나와 안 나와? K값 나와. 그럼 K값 나오면 그 K를 집어넣으면 뭐가 만들어져? Fx가 만들어져. 됐습니까? 할 수 있겠니? 자, 그래서 위아래 밑끝과 아래끝이 모두 상수가 되면 그 안에 있는 녀석이 어떤 모양이 됐든 그 결과는 반드시 뭐다? 상수다. 우리가 제일 처음에 배웠던 조건으로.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얘 한번 볼게요. 자, integral 0에서 2까지 x-t의 ft dt인데 식이 좀 복잡하죠? 그럼 dt, 여기 t에 대해서 적분하라는 건데 t가 아닌 문자가 어디 있어요? 앞에 x가 있으니까 얘를 반드시 뭐 해준다? 나누어 줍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fx는 앞에 거는 그대로인데 xft dt잖아. 맞지? 그럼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니까 이 x는 문자야 상수야? 상수. 그러면 우리 다시 꺼내서 얼마? X가 나오고 integral 0에서 2까지 얼마? Ft의 dt 이렇게 적히겠죠. 되겠습니까? 그리고 빼기 tft dt잖아. 맞지? 그럼 빼기 integral 0에서 2까지 tft의 dt 이렇게 적힐 수 있습니다. 맞나요? 자, 그럼 우리 이 상황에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야. 똑같이 0에서 2까지 ft의 dt가 뭐? 상수일 거잖아. 맞지? 그 다음 integral 0에서 2까지 tft의 dt도 얘도 뭘 거야? 상수일 거란 말이야. 맞니? 그러면 얘도 상수, 얘도 상수인데 같은 상수야 아니야? 다른 상수입니다. 맞죠? 안에 모양이 다른 거니까. 그럼 나는 얘를 뭐라고 놓고? 내가 A라고 놓고 얘를 뭐라고 놓고? B라고 놓고 문제를 풀면 될 거야. 맞지? 그러면 첫 번째 만들어지는 식이 뭐라고요? 첫 번째 integral 0에서 2까지 ft의 dt가 뭐라고? A라고 했고, 두 번째 integral 0에서 2까지 tft가 얼마라고? Dt가?
b라고 하니까 만들어지는 세 번째 식이 fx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fx는? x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마이너스 b. 되겠니? 그러면 나는 얘를 다시 어디에 집어넣을 수 있어? 여기에 집어넣어서 네 번째 식 나올 거고, 맞니? 얘를 어디 집어넣어서? 여기에 집어넣어서 다섯 번째 식 나오면 식 몇 개 나오는 거야? 두 개. 모르는 문자 몇 개? 두 개. 그럼 연립하면 AB 구할까 못 구할까? 구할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이거를 앞에 있는 설명처럼 외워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쌤이 얘기하고자 하는 건 윗끝과 아래끝이 전부 다 상수면 뭐라고? 전체 결과가 뭐다? 상수가 되는 거니까 문자 없잖아요. 맞죠? 오케이? 구분하는 문제입니다. 되겠습니까? 정리하세요. integral 1에서 x 여기 적분 구간에 뭐가 있어요? 변수 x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나는 얘를 계산하는 게 아니라 뭐 하라고? 미분하라고 무조건. 되겠습니까? 아, 우리는 딴 거 아니고 요거 하나 때문에 나는 결국 뭐 할 거야? 미분할 거야. 전체 식을. 풀이를 정해 주는 거야. 되겠니? 그럼 앞에 식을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변수만 바뀌어서 이렇게 fx로 나온다고요. 됐습니까? 그럼 저 미분하면 얼마? 4x의 세제곱 맞니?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2a 됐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를 이제 우리가 맨날 1번만 좀 강조를 하니까 애들이 잘 놓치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 나는 이 x의 미지수니까 어떤 숫자를 대입할 수 있습니다. 맞나요? 그럼 대입했을 때 좌변의 식이 가장 깔끔해지는 x값은 얼마일까요? 1이겠죠. 왜? 윗끝과 아래끝이 뭐하게끔? 같게끔. 그러면 왼쪽은 f 안에 있는 식이 어떤 모양이 됐든 입만은 무조건 뭐가 될 거니까? 0이 될 거니까. 아, 즉 우리가 어떤 숫자를 대입할 때 모양이 가장 깔끔해지는 건 누구다? 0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왼쪽이 0이 되게끔. 그럼 x에 얼마를 대입해야 돼요? 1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1 대입하면 왼쪽은 얼마? 좌변은 0, 우변은 1 더하기 1 마이너스 얼마? 2a 될 거니까. 맞니? 그럼 a는 얼마? 1. 그럼 a 1 나왔으면 1 대입하면 fx 모양 나왔네요. 됐습니까? 이해되니? 우리가 요렇게 전부 다 풀어나가는 거야. 자, 두 번째 것도 한번 볼게요. 아, 여기 누가 있어요? x 있네요. 맞죠? 그럼 나 얘 뭐 할 거야? 미분할 거야.
그리고 또 뭐가 보여? 아, x 대입해야 되는 거잖아, 맞지? 아, 밑끝 아래끝 똑같은 누굴 대입할 거야? x equal 3을 대입할 거야. 이제 좀 익숙해질 겁니다. 되겠습니까? 왜 그렇게 되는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일단 먼저 미분 먼저 해서 식을 한번 적어 볼게요. 그럼 이게 곱의 미분이잖아, 맞지? 앞에 거 미분하면 fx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f'x 맞니? 그리고 오른쪽 거 미분하면 얼마? X의 2x의 제곱 플러스 얘 미분하면 얼마? Fx 맞나? 그러면 fx, fx 날라갈 거니까 f'x가 어떤 모양인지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x에 얼마를 집어넣어? 3을 집어넣어. 그럼 3 집어넣으면 3 집어넣으면 3 f 3은 얼마? 3 집어넣으면 27에 그럼 9 되고 얼마? 18. 얘는 오른쪽은 얼마? 0. 그러면 f3이 얼마예요? 6. 그럼 얘가 왜 필요하냐면 위의 식에서 뭐가 나와요? f'x가 얼마인 거 나와? 2x인 거 나와요. 맞죠? 자, f'x가 2x인 거 나왔으니까 나는 fx를 구하려면 적분상수가 생길 거란 말이야. 맞니? 적분상수 fx가 x제곱에 적분상수 얼마? C 생길 거니까 f3은 6이니까 c는 얼마? 마이너스 3이네요. 얘들아 맞니? 그러면 뭐예요? 왜 마이너스 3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답 다 나왔네요. f2 구하는 거. 되겠어? 아, 그러니까 변수가 저기 끼어 있으니까 나는 뭘 해야 되겠다? 미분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된다고. 되겠어요? 정리 또 잠깐 할까요? 자, 적분 구간에 변수 x가 있어서 아, 나는 보자마자 뭘 해야 되겠구나? 미분을 해야 되겠구나 생각이 들고 x에 또 얼마를 집어넣어야 되겠구나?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야 되겠구나 생각이 든단 말이야. 맞지? 근데 여기서 문제는 여기 안에도 뭐가 있더라? X가 있더라. 됐습니까? 그럼 이럴 때는 식을 적당하게 전개를 해서 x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뭐하라? 나누어라. 되겠습니까? 그러면 자, 어떻게? X ft의 dt니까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x까지 x 앞으로 빼고 맞나? Ft의 dt 여기까지 따라와요. 그 다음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x까지 tft dt 맞니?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얼마? X 세제곱 blah blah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첫 번째 뭐 할 거예요? 미분을 할 겁니다.
그럼 미분을 할 건데 미분을 하면 좀 주의해야 될 게, 아까 전에 쌤이 얘기했지만 여기 있는 식은 뭐라고? X에 관한 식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맞죠? 고로 얘와 얘를 미분할 때 곱하기 형태에 돼 있으니까 우리는 입만은 뭘 써야 돼? 곱의 미분을 써야 돼요. 요게 중요한 거예요. 됐습니까? 미분할 때, 왜냐면 이 새끼가 x에 관한 식이니까 나는 뭘 써야 된다고? 곱의 미분을 써야 된다고. 되겠어요? 그럼 곱의 미분 쓰십시다. 그럼 어떻게? 앞에 거 놔두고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x까지 ft의 dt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뭐? Fx. 자, 요거 찾는 거 요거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애들 많이 틀리니까. 빼기 얘 미분하면 뭔데요? 그냥 뭐 안에 모양을 x, fx. 오른쪽 미분하면 얼마? 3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5. 그러면 얘가 뭐해? 날라가. 됐어? 그럼 이 상황에 얘가 얘인 건데 또 안에 뭐 있어? 얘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한 번 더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돼. 아, 이 문제는 두 번째도 뭐예요? 미분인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럼 미분 한 번 더 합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F, x 하면 얘 미분하면 얼마? 6x 플러스 8 맞니? 그럼 fx 끝났네요. 이만은 마이너스 1 집어넣는 거 필요 없었네요. 맞죠? 이해되니? 정리하세요. 문제 하나 날렸네. 자, 닫힌 구간 0, 2에서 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데 임마는 정말 친절하게 f'x가 주어져 있는 겁니다. 맞나요? 자, 왼쪽 식이 주어져 있고 오른쪽에 여기 x 주어져 있으니까 일단 무조건 미분해야 되는 거고, 맞니? 그럼 미분하면 f'x는 얼마? 1-x에 2 플러스 x가 될 것이고, 맞나요? 그럼 얘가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근이 누구누구? 마이너스 2와 1이고 위로 볼록인 그래프, 맞니? 그럼 얘는 뭐하고 있고? 감소, 증가, 감소니까 그래프의 형태가 어떻게 된 거야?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이런 형태가 fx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럼 내가 원하는 건 어디에서 어디? 0에서 어디까지? 2까지. 그럼 0이 어디인지 모르고 2가 어디인지 모르니까, 하지만 그 안에 누구 하나밖에 없어? 극대 하나밖에 없네요. 맞죠? 그럼 극대가 무조건 뭐가 될 거고? 최대가 될 것이고, 0과 2의 값 중에 작은 값이 뭐가 될 거야? 최소값. 그럼 구하면 되잖아요. 맞죠?
이해되나? 굳이 쌤 안 할 테니까 넘길게요. 알겠죠? 여러분들 풀고요. 자, 지금은 적분하고 여러분들 다 연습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나중에 이런 문제 좀 더 간편하게 푸는 방법이 있는데 그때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고, 쌤이 지금 왜 바로 설명 안 하냐면 여러분들이 그게 먼저 머릿속에 익혀버리면 나중에 4점짜리 문제를 못 풀어요. 지금 하고 있는 정의대로 푸는 걸 알아야 4점짜리를 풀고, 빠꾸미 이런 거는 뭐 3점짜리 쉬운 거나 혹은 학교 내신 대비 이런 것들을 풀 때는 좀 의미가 있는데 4점짜리 하려면 원래 정석대로 방법을 다 아셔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쌤이 막 이것저것 여러 개 가르쳐 주는 것 중에 일부는 조금 빨리 푸는 거, 예를 들어서 뭐 편미분 이런 것들은 어떤 문제는 다 가능해요. 4점짜리 문제 적용하고 다 가능하니까 쌤이 가르쳐 주는 거고, 지금은 딱히 그럴 필요는 없으니까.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식을 해석하는 거죠. 그냥 외우지 말고 쌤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극한 있으면 얘가 뭐라고요? large fx 빼기 large f 2고 맞니? 얘분의 얘인 거니까 그냥 극한이니까 얘는 large f prime 2고 결국 f 얼마야? 2 이런 의미죠. 맞나요? 2 여기 대입하면 답이에요. 됐어요? 그럼 얘는 이 안에 식이 막 정리되어 있지만 그냥 fx라고 놔요. 그럼 적분합시다. 그럼 large f 얼마? 2 플러스 2h 빼기 얼마? F, large f 2 분의 분모 얼마? H. 그럼 우리 얘 빼기 얘 한 게 여기 있어야 된단 말이야. 맞지? 이건 공식으로 외워도 될 것도 아니잖아요. 맞죠? 얘 빼기 얘 하면 2h가 있어야 되니까 2 해주고 곱하기 얼마? 2. 그럼 얘는 뭔데? 앞에 거는 large f prime 2가 될 것이고 곱하기 얼마? 2 구하라는 거네요. 맞죠? 그럼 large f prime 2라는 건 결국 얼마? 2f2가 될 거니까 f2 구하라고. 그럼 여기다 2 집어넣은 값이 f2라고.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쌤이 공식 외우지 말라고 했잖아요. 맞죠? 나중에 익숙해지면, 여러분이 연습하다 보면 익숙해지면 당연하게 알 텐데 굳이 암기하지 마시고요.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정적분에 관련된 내용들 예전에 비해서 정말 내용이 많이 빠졌어요. 알겠죠? 근데 여기 뭐 심한 문제 뭐 어려운 거 돼 있긴 하지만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앞에 논리 그대로 써먹는 거예요. 추가되는 내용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식 해석하는 게 중요한 거고, 이제 그 다음 내용이 이제 넓이 구하는 거란 말이야. 자, 쌤 생각에 나는 항상 적분을 가르칠 때 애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넓이를 구하고 부피를 구할 때 우리가 앞에 게 적분이 완벽하지 않고 앞에 적분이 이해하지 않은 상태에서 넓이를 구하고, 옛날에는 막 회전시키는 회전 부피 구하고 막 이런 거 별의별 걸 다 했었단 말이야. 항상 해보면 애들이 이해를 못하는 이유는 앞에 게 이해가 안 돼서요. 넓이 구하라고 하는데 쌤 그래프를 왜 그려야 돼요? 이딴 말부터 하는 애들부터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는데, 넓이는 쉽습니다. 마이너스 부호를 전부 다 뭘로 바꿔주면 돼? 플러스 형태로만 바꿔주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런 이유들만 우리가 생각을 하면 이 넓이 부분도 어렵지 않으니까. 다만 우리가 뭘 잘해야 돼? 그래프를 제일 처음에 잘못 그려버리면 넓이도 완전 잘못 나오는 거니까. 되겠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좀 더 생각하고 공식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공식 몇 개는 우리가 좀 암기하도록 하고요. 알겠죠? 지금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잠깐 하고 쉬었다 갈게요. 되겠어요? 다음 시간 넓이해서 넓이 마무리합시다.